종이접기 하고 있네?
이거 PDF랑 동영상이랑 같이 나오니까 종이 접기가 너무 쉬워.
지금 어느 부분 하는 거야?
지금 4단계 여기.
아, 4단계?
어, 어,
근데 이게 한 번에 PDF에 여러 가지 내용이 있으니까 지금 정확하게 어디 하는지 잘 모르겠다.
어. 맞아. 사실 여기 지금 3단계, 4단계가 같이 나와 있어서 중간에 얼었을 때 좀 헷갈리긴 하더라.
아, 그러면 클릭 녹화로 마우스 포인터로 표시 한번 해줘봐. 그러면 더 정확하게 알기가 쉬울 것 같은데?
그런 기능이 있어?
어, 네가 클릭 녹화 지금 어느 부분이야?
내가 지금 여기는 지금 여기야.
아, 그래? 그럼 지금 클릭 녹화 한번 눌러봐봐.
클릭 녹화.
어, 클릭 녹화를 누르고, 어, 그럼 거기 한번 클릭해봐.
여기, 지금 이 부분. 클릭했어.
클릭했어?
응,
그리고 클릭 녹화 더 할 부분이 없으면 저기 녹화 멈춤 있지?
응, 녹화 멈춤.
어, 그걸 누르면 이제 임시로 클릭 녹화가 저장이 된 거거든.
응. 나 아까 두 번 눌렀는데도 괜찮아?
어, 괜찮아. 어, 그럼 에디터 한번 들어가서 이걸 확정을 해줘야 돼.
음. 아, 맞아, 맞아. 어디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어.
아, 자막으로, 아, 문서로 들어가야 돼. 어, PDF에다가 저장을 한 거라서 저기 문서 연결 정보 설정에 보면 임시 포인터에 1이라고 써있지.
문서로? PDF니까. 아, 어,
어, 그게 지금 임시 저장한 클릭 녹화가 하나 있다는 거야. 저거는 클릭한 개수를 얘기하는 건 아니고, 아까 클릭 녹화 버튼을 누르고, 그 다음에 멈춤한 고 한 녹화가 됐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거든.
아, 어, 아, 맞아. 내가 하나지만 사실 내가 두 번 눌렀거든.
어, 맞아. 클릭 개수가 두 번 나와 있지. 지금 부분이 임시로 되어 있잖아.
어, 어.
저거를 클릭하고, 어, 클릭하고, 그 다음에 어, 저장을 한번 눌러봐.
아, 이거를 클릭하고 저장. 어,
그러면 저게 확정 포인터로 올라갔잖아.
아, 그러네.
어, 어, 한번 클릭해 볼래?
확정 포인터에 1이 된 거네.
어.
여기. 아, 그러네.
그러면 확정 해서 이번에는 확실히 녹화가 된 거야. 근데 만약에 지금 네가 아까 녹화를 하고 싶지 않았으면 어, 여기에서 저장하지 않고 그냥 취소하고 눌러 들어가면 이제 어, 그래 확인.
아, 음, 어, 한번 확인해 볼래. 그러면 저장하고,
저장은 아까 한번 했으니까 어, 확인 한번 눌러볼래?
아, 확인. 아까 영상이 한 이쯤이었나? 1분. 여기쯤이었던 것 같아.
그래.
잠시만.
어, 기다려봐. 나오지 않을까?
이 부분을 접을 때 내가 두 번 클릭했거든?
아, 그러면 그 시간하고 그 위치에 정확하게 표시가 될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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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좀 기다려보자 한번.
신기하다. 이 기능이 있으면 내가 어디 부분인지 중간에 열어도 확인할 수 있으니까 좋겠다.
어,
이때쯤이었던 것 같은데.
맞아. 주머니 같이 생긴 데에서 클릭한 것 같았는데?
어, 어, 나왔다. 손 모양이. 나 한 번 더.
어, 어, 어.
두 번 나왔다. 아, 진짜 신기하다. 이러니까 글이 많아도 그 부분에 탁 표시가 되니까 글이 많을 때는 더 편하겠다.
아, 그렇지.
아, 고마워.